충청 남부 물폭탄 강타, 전라권은 침수 경고, 되살아난 태풍 부활로이 동아시아를 뒤흔든다. 지금 한반도 중부와 남부는 말 그대로 물폭탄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충청권과 남부 지역 전역에서 시간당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고, 특히 전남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며 도로와 하천이 순식간에 잠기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가을비가 아니라 생활 기반을 무너뜨리는 기습성 폭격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의 누적 강수량은 충격적입니다. 전남 신안 팔십이 점 오 밀리미터, 농경지 침수와 산사태 위험이 동시다발적으로 확대 중. 전북 고창, 전남 영광 육십 밀리미터 안팎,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교통마비와 하천 범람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면 서쪽 해상에서 강력한 비구름대가 밀려들어오며 중부와 남부 전역을 감싸고 있습니다. 특히 전라권에 쏟아지는 비의 양이 압도적인데 이번 비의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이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지역 단위 침수 참사를 불러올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망은 더 암울합니다. 오늘 오후 충청 경상권 비는 점차 잦아들 것으로 보이지만 전라권은 여전히 폭우의 포위망에 갇혀 있습니다. 내일 전국이 흐린 가운데 전라권 일부는 비구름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토요일 충남과 전라권을 시작으로 비가 다시 살아나 밤이 되면 경상 서부 내륙까지 확산될 전망입니다. 일요일 새벽부터 전국 곳곳에 비가 흩뿌리며 대부분 지역이 전국적 물세례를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한반도 밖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제이십 호 태풍 부할로이가 새로 발생했습니다. 이미 존재하는 다른 태풍들과 맞물려 트리플 태풍 체제가 형성되며 동아시아 전역을 위협하는 초유의 기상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이들 태풍은 북쪽의 강력한 한랭 공기에 가로막혀 한반도까지 직접 접근하지는 않고 있지만 중국 남부와 일본 남동 해상은 정면 충돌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단순한 가을 장마가 아닙니다. 기후 시스템이 만들어낸 연쇄 재난의 서막입니다. 장시간 이어지는 폭우, 지역별 불균형 강수, 그리고 다중태풍 발생이 결합되면서 동아시아는 언제든 재난 블랙홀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태풍의 경로가 오십에서 백 킬로미터만 바뀌어도 한반도가 안전지대에서 직격탄 지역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 위협, 라가사, 너구리, 그리고 한반도를 덮치는 가을 폭우의 함정.
먼 남쪽 해상, 위성 화면에 두 개의 거대한 소용돌이 괴물이 포착됐습니다. 바다 위를 뒤흔드는 초강력 십팔 호 태풍 라가사, 그리고 맹렬한 기세를 뿜어내는 십구 호 태풍 너구리. 두 태풍 모두 그 자체로 재앙급 괴수이지만 현재는 라가사가 서쪽으로, 너구리가 동쪽으로 갈라져 나가며 한반도를 직접 덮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안도의 이유가 아닙니다. 한반도 남쪽까지 깊게 파고든 북쪽의 살벌한 한기가 태풍의 북상을 막아섰기 때문에 그 대신 남쪽에서 밀려드는 뜨거운 수증기와 충돌해 한반도 상옥에 폭발적 가을 호우라는 또 다른 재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상 피해 규모는 충격적입니다. 충남, 호남 백 밀리미터 이상, 순식간에 도로와 마을을 물바다로 바꿀 수 있는 수준. 수도권, 강원 북부 팔십 밀리미터, 교통망 마비, 하천 범람 위험 급상승. 특히 이번 비는 두 차례 파상 공세로 몰아칠 전망입니다. 이십사 일 수요일 북쪽을 스쳐 지나가는 저기압이 중부지방을 정조준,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폭우가 쏟아집니다. 이십오 일 목요일 새벽 오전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부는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초집중호우라는 물의 폭격에 직면합니다. 여기에 돌풍, 벼락, 해상 폭풍까지 동반되며 연안과 항만은 순식간에 마비될 수 있습니다. 비는 목요일 오후 중부부터 잦아들지만 안심은 금물. 주말 사이 전국에 또 한 차례 요란한 물폭탄이 예고돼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점은 계절이 가을임에도 불구하고 기상청 예측치를 뛰어넘는 국시적 집중호우가 점점 잦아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기후 시스템이 제어 불능 상태로 치닫고 있다는 경고음과 다름없습니다. 태풍이 직접 상륙하지 않아도 한반도는 이미 간접재앙의 소용돌이에 갇혔습니다. 태풍과 한기, 수증기의 삼중 충돌은 한반도를 언제든 침수 지옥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순한 우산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철저한 대비입니다. 태풍이 직접 상륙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곧 안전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북쪽에서 밀려내려온 차가운 한기가 태풍의 길을 막으면서 남쪽에서 올라온 뜨거운 수증기와 충돌해 정체전선을 형성했습니다. 이 정체전선은 태풍 못지않은 위력을 발휘하며 한반도를 향해 연속적인 물폭탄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태풍의 강풍 대신 끝나지 않는 쏟아지는 호우라는 또 다른 재앙에 직면한 것입니다. 수도권, 잠시도 안심할 수 없는 도시홍수. 서울과 수도권은 이십사 일 오전부터 밤까지 집중호우의 일 차 타격지가 될 전망입니다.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는 지하차도와 저지대 주택가를 단번에 침수시킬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의 지하철역과 하수시설은 이미 한계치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불과 몇 시간의 폭우가 수도권 전체를 지하 침수 도시로 바꿀 수 있다는 경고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 산과 바다가 동시에 위협. 강원 북부는 팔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호우가 예보돼 있습니다. 바다와 맞닿은 영동 지역은 높은 파도와 강풍이 연안 마을을 위협하고 내륙 산약 지역은 토사유실과 산사태 위험이 놓여 있습니다. 강원은 산과 바다가 동시에 무너지는 이중위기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입니다. 충청권 정체전선의 심장부. 충청권은 정체전선의 핵심에 위치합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은 이십오일 새벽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라는 폭우를 맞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짧은 시간 동안 내리는 이 강도의 비는 방파대를 넘어뜨리고 하천 제방을 터뜨리며 교량을 붕괴시킬 수 있습니다. 충북 내륙은 저지대 침수와 도로마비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호남은 물폭탄의 최대 피해지. 전북과 전남은 이번 사태의 재앙의 진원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강수를 경고하고 있으며 이는 곧 전면 침수 시나리오를 의미합니다. 특히 전북 서부와 전남 지역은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국지성 폭우가 예상되어 도시가 순식간에 호수로 변하고 농경지가 한순간에 물에 잠길 수 있습니다. 항만시설 역시 붕괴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호남은 이번 폭우에서 최악의 피해 지역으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경상권, 내륙 홍수와 해안 폭풍의 이중재난. 경상 서부 내륙은 토요일 밤부터 비가 집중되며 낙동강 유역의 수위가 위험 수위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단순한 범람이 아니라 대도시권 홍수라는 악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동해안 해안 지역은 태풍 너구리의 간접 영향으로 파도가 높아지며 어선과 항만은 긴급 대피령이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내륙과 해안이 동시에 흔들리는 전형적인 복합재난 양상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 고립의 공포. 제주는 직접적인 태풍 영향은 없지만 남쪽 해상에서 몰려드는 수증기로 인해 간헐적인 폭우와 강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대한 파도 때문에 여객선 운항은 전면 중단될 수 있고 항공편 결항까지 겹치면 섬 전체가 고립된 재난섬이 될 수 있습니다. 태풍보다 무서운 간접 재앙. 라가사와 너구리는 직접 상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대신 채운 것이 바로 호우 재앙입니다. 정체전선이 만들어내는 폭우는 태풍보다 느리지만 그 피해는 더 깊고 오래 남습니다. 수도권 침수, 강원 산사태, 충청 정체전선 폭발, 호남 대홍수, 경상 해안 파도, 제주 고립. 지금 한반도는 그 모든 위험이 동시에 폭발할 수 있는 재난의 경계선 위에 서 있습니다. 만약 태풍의 길이 바뀐다면 한반도를 향한 최악의 시나리오. 지금까지는 태풍 라가사와 너구리가 한반도를 비켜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경고합니다. 태풍의 경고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미세한 변화로도 전혀 다른 결말을 불러올 수 있다고.
라가사의 반전 북상. 만약 라가사가 중국 남부 해안에서 속도를 늦추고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갑자기 약화된다면 태풍은 곧바로 녹, 북쪽으로 고개를 돌려 서해 직격 코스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 충청 수도권은 정체전선 폭우 위에 태풍급 폭풍우까지 겹치며 기록적 홍수와 정전, 통신마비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너구리의 동해 돌파. 동쪽으로 치우쳐 있던 너구리가 만약 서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한다면 동해를 따라 북상하며 한반도 동부 해안을 강타할 수 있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거대한 파도 플러스 집중호우라는 복합재앙에 휩쓸립니다. 산악 붕괴와 연안 침수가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는 상황, 동해안 전역이 사실상 고립될 수 있습니다. 트리플 태풍의 연쇄작용. 현재 남쪽 해상에서는 이미 세 번째 태풍이 발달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세 개의 태풍이 서로 간섭하며 기류를 왜곡시킨다면 정체전선은 더욱 강력해지고 한반도는 폭우의 연속 폭격에 갇히게 됩니다. 이 경우 단기간이 아니라 이, 삼 주 이상 이어지는 장기적 수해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태풍은 스쳐도 정체전선은 남는다. 많은 이들이 태풍만을 두려워하지만 사실 더 무서운 건 정체전선이 만들어내는 물폭탄입니다. 태풍이 지나가면 바람은 그치지만 정체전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남쪽의 수증기와 북쪽의 한기가 계속 충돌하는 한 한반도는 언제든 침수와 산사태의 덫에 갇힐 수밖에 없습니다. 생존을 위한 행동지침, 저지대 주민, 사전 대피 계획 필수, 산간지역, 산사태 가능성에 대비해 즉시 이동 경로 확보, 해안지역, 어선, 항만시설은 지금 당장 대피 완료해야 합니다. 도시권, 지하시설, 지하철, 지하도, 지하상가 출입 절대 금지. 결론, 안심할 이유는 없습니다. 태풍이 비켜갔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한반도는 태풍 없는 태풍, 정체전선이 만든 보이지 않는 괴물에 포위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며칠, 아니 몇 주 동안 이어질 이 기상전쟁은 우리 모두에게 경고합니다. 기상재난은 예측을 넘어서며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 가장 먼저 닥쳐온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하루 전국 각 지역의 상세 날씨와 함께 다가오는 시월 오일까지 십 일간의 중기예보를 차근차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을로 접어든 지 한참 되었지만 여전히 남쪽에는 늦더위가 남아있고 북쪽으로는 일교차가 커져 감기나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이번 주 후반에는 전국 곳곳에 가을비가 내릴 예정이라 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기상 개황. 오늘은 한반도 상공에서 서쪽 고기압과 동쪽 저기압이 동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서해안 쪽으로는 구름대가 다소 발달하면서 낮부터 흐린 하늘을 보이는 곳이 많겠고, 동해안은 비교적 맑지만 오전까지는 안개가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북쪽의 차가운 대륙 고기압이 조금씩 확장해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 기온은 서울 십칠 도, 대관령은 십 도까지 내려가 쌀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낮에는 햇살이 비치며 서울 이십오 도, 대구 이십칠 도, 광주 이십육 도까지 올라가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이러한 큰 일교차는 가을철 대표적인 특징이지만 건강에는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옷차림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지역별 상세 날씨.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오늘 아침 서울은 십칠 도, 낮 최고 이십오 도로 선선합니다. 인천은 바다 영향으로 아침 십팔 도, 낮 이십사 도에 머물겠고, 경기도 북부는 구름이 다소 많으며 오후부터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체로 활동하기 좋은 날씨지만 저녁에는 기온이 빠르게 내려가 쌀쌀해지겠습니다. 강원도, 영서지방은 아침 십사 도, 낮 이십사 도로 선선합니다. 영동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안개가 끼겠고 일부 지역에는 가벼운 이슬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산간 지역은 일교차가 십오 도 가까이 나겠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충청도, 대전, 세종, 충남, 충북. 대전의 낮 기온은 이십오 도, 아침은 십육 도로 선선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구름이 많고 오후에 비가 살짝 스칠 수 있습니다. 충북 내륙은 대체로 맑으나 늦은 오후 구름이 짙어지겠습니다. 전라도, 광주, 전남, 전북. 광주는 십칠 도에서 이십육 도, 전주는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전남 남해안은 바람이 다소 강해지고 파도가 이 미터 안팎으로 일겠습니다. 전북 서해안은 금요일부터 본격적인 비구름이 유입될 것으로 보여 오늘은 대비가 필요합니다. 경상도, 대구, 부산, 울산, 경북, 경남. 대구는 여전히 늦더위가 남아있어 이십칠 도까지 오르며 다소 덥겠습니다. 부산은 아침 십구 도, 낮 이십육 도, 울산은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경북 북부 내륙은 아침 십오 도 안팎으로 쌀쌀하나 낮에는 이십오 도 전후로 오릅니다. 남해안은 강풍특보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주도, 오늘 아침 이십일 도, 낮 이십칠 도로 늦여름 더위가 남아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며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고 모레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제주 앞바다는 파고가 삼 미터 이상으로 높아 항해나 조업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십 일간의 중기예보.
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목, 금. 서쪽에서 비구름이 접근해 금요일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아침 사이 충청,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로 인해 낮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으로 내려가 선선해지겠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토, 일. 토요일 오전까지 전국에 비가 이어진 뒤에 차츰 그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일요일까지 비가 조금 더 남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로는 완연한 가을 날이 드러나겠고 아침 기온은 십이에서 십육 도, 낮 기온은 이십이에서 이십오 도 정도로 선선하겠습니다. 구월 삼십일, 시월 이일, 월, 수. 전국이 고기압 영향으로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아침 기온은 서울 십삼 도, 대관령 칠 도까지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낮에는 이십삼에서 이십오 도로 선선하고 야외 활동하기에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시월 삼일, 시월 오일, 목, 토. 시월 삼일 개천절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시월 사일부터는 서해상에서 약한 비구름이 접근해 충청 호남 지역부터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월 오일에는 전국적으로 가을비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 귀경길 교통에 불편이 예상됩니다. 생활기상정보. 건강. 큰 일교차로 인해 감기, 호흡기 질환 주의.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는 얇은 겉옷 준비 필요. 농업. 주말 비로 인해 벼 수확이 늦어질 수 있으니 수확 시기를 조정하셔야겠습니다. 해양. 남해와 제주 해상은 풍랑특보 가능성이 있고 파고가 높아 항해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교통. 주말 비구름과 안개로 도로 미끄럼 주의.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오일 전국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음, 낮에는 선선하지만 남부지방은 늦더위가 남아 있습니다. 이번 주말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부터 전국에 가을비가 내리겠고 토요일 아침까지 강하게 이어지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완연한 가을 날씨가 찾아오지만 다음 주 후반에는 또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과 향후 십 일간의 날씨를 전해드렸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